오고요. 기울기는요. 기울기는요. F prime A가 되는 거예요. 됐나요? 미분해서 일을 집어넣을 건데 미분한 거 여기 있으니까 육의 A의 제곱 플러스 일인데요. 이게 얼마가 됐으면 좋겠어요?
칠.
칠이 됐으면 좋겠죠. 그럼요. A 제곱이 얼마 되면 돼요?
풀마일.
육이 되면 되죠. 아니 A 제곱이 일이 되면 되죠.
예.
따라서 A가 몇 개가 나와요?
두 개.
두 개.
A가 일일 때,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두 개가 나오죠. 무슨 말이에요? 이 곡선에서 기울기 일짜리 접선은 몇 개를 그을 수 있다?
두 개.
두 개를 그을 수 있다. 왜? 접점도 두 개가 생기는 거니까요. 이해됐나요?
네.
그러면 자, A가 일이면 접점이 일, 일, 일이니까 팔이 될 거고요. A가 마이너스 일이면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삼에다가 이가 되시겠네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은 기울기가 칠이니까요. y는 칠 엑스에 일 집어넣으면 팔 나와야 되니까 일. 아니면요. y는 칠 엑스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이 돼야 돼요. 플러스 구. 됐나요?
네.
이렇게 접선을 두 개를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됐나요?
오.
하실 수 있겠죠?
오.
네. <clears throat>
좋습니다.
할만하죠? 네. 칠 번 볼게요.
네.
이차함수가 주어졌네요. 실은 미분 몰라도 할 수 있어요. 이차함수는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위의 점 일 콤마 사. 그림에서 찾으세요. 됐나요? 위의 점 일 콤마 사. 여기. 이 곡선이 그지? x축의 음의 부분과 만나는 점 B. 그죠? 얘가 점 B. 됐나요?
좀비.
얘는 마이너스 삼 콤마 영. 좌표도 줬어요.
네.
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주어져 있다. 감사합니다. 됐나요? 줬으니까. 아니면 그려야 될 텐데. 그 다음에 곡선 위에 점 P, A, B.
그죠.
어, P 여기. 됐죠? 를 잡아. 잡아.
자바?
잡아.
자바?
네.
잡아 캐치.
자바?
잡아. 네.
자바스크립트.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를 최대가 되고 싶어요. 자, 삼각형 에이비피는 자 봅시다. 집중, 집중, 집중.
<laughs> A A.
A, A, B, P잖아요.
자, 어디가 고정이죠? 여기가 고정이죠.
이.
이 길이는 고정이고요. P가 여기 있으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계산해요? 밑변 곱하기 높이. 됐나요?
아, 네.
근데 이게 최대가 싶어, 최대가 되고 싶어요.
직각삼각형이면 되겠네.
P, P를 어디다 보내면 돼요? 높이가 제일 커지면 되잖아요.
멀리 보내요.
그러니까 멀리, 맞아. 굿자.
어?
멀리 보내는데 P가 요 곡선 밖에 있으면 안 돼요.
아, 맞네.
그치? 그럼 제일 최대한 멀리 보내려면 어떻게 보내야 돼요?
직각삼각형.
아니, 얘를 평행하게 이렇게 보내서 접할 때.
나니?
이해됐나요?
아, 소각.
이해됐죠?
네.
이때 P를 찾으시면요. 어, 최대가 될 때 P점을 찾고 싶은 거예요. 됐나요? 이때가 최대가 될 때예요. P의 A, B. 이걸 찾고 싶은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하이.
그 말은 다시 쓰면 P의 A, B에서 접하는 이 직선의 기울기가 누구랑 같은 거예요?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랑 같은 거예요.
캬.
됐을까요?
네.
이게 고일한테 줘도 풀어요.
오?
걔네들 미분 모르잖아요.
네.
근데 얘는 뭘로 푸는 거예요, 걔네들은? 자, 이 기울기는요, 얼마죠? 이거 빼기 이거니까 사, 사니까 기울기 일이잖아요.
아,
얘를 어떻게? y는 일 엑스 플러스 n이라고 하시고 얘랑, 그죠? 접하니까 판별식이 영이다로 푸는 거예요.
어,
나도 했겠는데?
근데 이게 이 차니까 그렇게 가능한데요. 이게 삼 차면요, 판별식이 안 되잖아요.
아,
소각.
그래서 우리는 삼 차가 주어졌을 때를 대비해서 기울기가 일이니까 얘를 편의상 에프엑스라고 하면 됐나요? 나는 뭘 찾는 거예요? 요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죠? F'의 A잖아요.
네.
이게 얼마가 되는?
일.
일이 되는 A를 찾고 싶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A 넣고 미분 때려박으면 되네.
그러면 <clears throat> F'x는요, 얼마? 이 엑스 플러스 삼이고요.
플러스 삼.
A를 집어넣으시면요, 이 에이 플러스 삼이고요. 얘가 일이 되는 A를 찾고 싶고요. A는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되겠네요. 그럼 A가 마이너스 일이면요, B점은 어떻게 찾아요?
B점이요?
네. 요 포물선 위의 점이잖아요. 집어넣으면 되죠.
집어넣으면 되겠네.
그쵸?
네.
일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 그래서 B가 마이너스 이예요. A와 B를 구했어요.
에이.
가끔은 뭐도 물어볼까요?
그때 이 넓이는 얼마니?
아, 안 그랬으면 좋겠다.
넓이 계산해 볼까요?
헤론, 헤론, 헤론 공식.
뭐?
해롱해롱.
헤론, 헤론.
무슨 해롱 공식? 자, 뭐가 주어져 있어요?
헤론 아니야?
세 점의 좌표가 주어져 있어요.
아, 네.
그럼 헤론 아니에요?
아니야.
세 점의 좌표가 주어져 있으면 뭐 쓰는 거예요?
헤론!
네, 사선식 쓰는 거죠.
아, 신발끈!
됐나요? 네.
아, 신발끈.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넓이 S는요, 구하라고 할 때가 있어요. 이분의 일 어떻게 쓰죠? 자, 좌표 일. 얘가 영이 있으니까 얘를 좀 많이 쓰는 게 좋겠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삼 한 번 더. 짝꿍 영이고요.
영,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사, 영. 계산은 어떻게 해요?
육, 더하기
이분의 일이고요. 됐나요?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더하는 거죠. 육이고요. 마이너스 사고요. 빵이니까 안 쓸래요. 빵이고요. 이번엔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빼는 거죠.
더, 더하기
그쵸? 얘는 플러스 이고요.
플러스
플러스 십이어서 계산하시면 돼요.
십육, 팔.
됐나요?
헤론 공식 쓰면 안 돼요?
헤론의 공식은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를 구하셔가지고 써야 되죠.
길이에요?
그쵸?
할 순 있네.
됐나요? 어. 그러니까 제일 위험해요. 뭘 어설프게 아는 게 제일 위험해요. 그쵸?
전 안 웃었는데요.
안 어설퍼? 헤론의 공식 써서 풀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이게 자연수가 아니면요, 계산하기 힘들걸요.
알겠습니다.
근데 헤론의 공식이 뭐였는지는 기억나요?
네.
어떻게 계산해요?
저거 세 개 다 더해서 나누기, 나누기 이 한 다음에 나, 더한 거, 나누, 더한 거 빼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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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하는 거잖아요.
네. 네.
루트 씌우고.
네. 그러면 길이를 구해야 되잖아.
맞죠? 그쵸?
네.
아하, 헤론 연산하네요.
나오면 쓰세요. 그죠?
어, 뭐, 왜 이렇게 많아?
그만 자, 그만. 그만 자라고 너. 너 저번 시간부터 계속 자고 있는 거 알아?
그러니까 죽여버릴라.
재성이 왜 이렇게 싸대기 마렵지?
팔 번.
네.
마스크 안 쓰고 다녀서 그런 거야?
자, 팔 번 봅시다. 이차 함수가 있고요. 이것도 고일들한테 줘도 풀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연습용으로 미분을 이용해서 풀어보라는 취지로 가는 거예요.
왜 문제.
이차 함수니까 판별식 이용해서 풀 수도 있어요. 됐나요?
네.
근데 그냥 미분을 이용해 볼게요. 자, 여기에 곡선이 있고요. 편의상 에프엑스라고 둘게요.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일이고요. 여기 직선이 있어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직선이 있어요. 그럼요, 요 곡선 위에 이 점과 이 직선 사이 거리는 이 거리잖아요.
네.
만약에 이 점과 이 직선 사이 거리는 이 거리잖아요. 됐나요? 도대체 제일 가까운 거리는 어디에서 출발하면 가까워지나 이렇게 물어요.
기울기가 평행한데 접선인데.
그쵸? 그러면 그 점을 어떻게 찾아요?
옮겨서.
여기네요. 그쵸?
네.
무슨 말이에요? 여기에서 접선을 그었더니 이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래요?
이.
이가 되는 t, 에프티가 있을 거고요. 거기에서의, 그죠? 아, t, 에프티를 찾으시면 돼요. 그리고요, 요 점과 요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하시면 됩니다. 이거예요. 찾아볼까요? <clears throat> 기울기는요, F't잖아요.
네.
F't는요, 미분할게요.
이엑스.
F'. 자, 이거 미분 모르면 어떻게 해요?
죽어요.
그냥 y는 이엑스 플러스 n이라고 하고요. 갖다라고 두시고요. 판별식이 영입니다로 해서 n을 찾아내면 되는 거예요. 이 차 함수일 때만. 근데 삼 차로 주면 못 하잖아요. 그래서 미분을 연습하는 거예요. 얘는 이엑스 됐나요?
이엑스.
그러면 이티잖아요. 이게 얼마가 되는? 이가 되는. t가 얼마죠? 일. 그럼 요 점의 좌표가 얼마가 되는가요? 일, 이네요. 그럼 일, 이와 이 직선 사이의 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일반형으로 쓰셔야 되겠죠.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일 이퀄 영이고요. 오랜만에 나왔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d는요, 어떻게 계산하나요? 분모는
아? D가 뭐예요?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d.
아! 아, 쉽다, 쉬워.
이, 마, 이, 더.
분모는
이 제곱.
루트 이.
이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일 제곱
예.
루트.
루트.
아, 예.
분자는 절대값에
저 곱하는데?
절대 이.
대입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 그 어떻게
됐나요?
한 이십 퍼센트 했다, 내가.
나온 거예요, 근데? 쌤, 저 분, 분모는 어떻게 나온 거예요? 아, 대입해보는
그니까.
이 점을 여기에 대입.
거구나. 아, 아, 아이, 아이, 아이.
됐나요?
돼지려.
우리 지금 미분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지? 오케이. 그래서 분모는 얼마죠? 루트
루트.
삼이요.
오분의 됐나요?
아, 네.
<laughs> 일.
아, 미해가 다, 미해가.
그래서
어, 뭐야, 일이네? 어, 죽어야겠다.
잘 생각했다. 자, 노트
안 돼. 있는 게 어딨어?
일 번 점 알파 콤마 베타가 있고요.
네.
직선 A의 x 플러스 by 플러스 c equal 영이 있어요. 됐나요? 알파 알아요? 베타 알아요? A 알아요? B 알아요? C 알아요?
난 알아요.
됐나요?
네.
자, 요 점과 요 직선 사이 거리를 D라고 할 때 <clears throat> 됐나요? D는 어떻게 구하죠? 어, <clears throat> 고일 때 했어요. 됐나요? D는요, 분모는 이렇게 기억하라 그랬어요. 계수 제곱의 합 루트.
비와이.
분자는 절대값의 대입. 그러면 계수 제곱의 합이라 함은
함흥냉면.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의 루트란 뜻이에요.
헤이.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루트고요.
오케이.
대입은 누구를? 알파 콤마 베타를 x와 y에 대입하는 거예요. 절대값 a의 알파, b의 베타 플러스 c의 절대값.
알파. A.
절대로 잊으시면 안 돼요.
네.
두 번째는요. 일 번이 있으니까 이 번이 있겠죠. 하고 쉴게요. 두 번째는요.
선, 선.
여기에 a의 x 플러스 by 플러스 c equal 제로가 있고요. 얘랑 평행한 직선이 있어요. 그럼 앞에 에이비는 같을 거예요. a의 x 플러스 b의 y. c는 달라야 돼요. 이게 같으면 평행이 아니고 뭐죠? 얘가 이렇게 되면 평행이 아니고 뭐죠?
그거 겹치는 거.
일치. 아이고 무식.
일치.
됐네요. 우리 이제 무식을 좀 탈피합시다. 그죠?
일치,
됐나요?
아, 아, 잠깐 기억 안 날 수도 있죠.
이, 이치, 삼치,
어? 네.
아.
참치, 껌치, 납치, 납치, 갈치.
음.
<laughs>
요 거리를 구하고 싶어요. 됐나요? D라고 할게요. 어떻게 구하죠? 분모는 계수 제곱의 합 루트.
제곱의 합 루트 오닝 오닝
분자는요?
대입.
데이.
뭘 대입?
<laughs>
<laughs> 뭘 대입?
아.
뭘 대입?
알파 알파 베타를 X랑 Y한테.
알파 베타가 어딨냐고!
아, C. C 플러스 C.
상수항의 차이.
C C.
C C?
상수항의 차이.
아.
됐나요? 그래서
상황에
차이홍.
써봅시다.
네.
계수 제곱의 합 루트니까 똑같아요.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루트고요. 됐나요?
네.
분자는 차이니까 절대값이고요. 누구 빼기 누구? C 빼기 C prime.
C 빼기 C prime.
됐나요?
오케이.
자주 나오는 아이예요.
아.
It's the motherfucking.
팔 번까지 했죠? 이제 쪽이요.
하나 남긴 했는데 이거는 이따 하고 끝내고 갑시다.
어?
갑시다.
갑시.
뭐라고요? 어, 구 번도 있네요.
반말한 줄 알고. 네.
어.
안돼.
아.
구 번은 할 말이 많네요. 잠깐 쉴게요.
네.
네.
저도 할 말이 많은데.
시끄러워서.
<laughs>
보자.